어디선가 누구에게
관심 좀 가지도, 관심 좀 가지도.
무슨 일이 생기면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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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성 캡틴
엄청난 기운이.
날라가 보자. 안녕하십니까, 대성 캡틴입니다. 오늘은 브라더와 태구가 이인 콤비 플레이로 비싸고 비싼 겁나 무거운 콤바인 작업 영상입니다. 아따 마, 이게 자동차와 다르게 적당히 잘 매고 적당히 잘 들어가 적당히 잘 꺼내기 쉽지 않은 아주 고난이도의 작업이었습니다. 이 겉으로 보기는 별 내용 없는데 아유 작업자들은 상당히 심기 불편한 작업이었는데 영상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마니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많이 타는 저의 얼굴이 들어가 있는 것이 정품입니다.
말 많이 바꾸면 뭐. 저리 봐라. 니가 꼴찌야. 야, 태기야, 잡아라. 내가 이 콩을 해볼게. 앞에 뭐 많이 되면 안 된다. 많이 되면 안 된다. 태기야, 돌리라.
못 말아요,
어디 되는데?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아, 들지 마라, 들지 마라. 그래, 놔봐라, 그렇지.
마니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래, 안 걸린다. 내려가자. 내려가잖아. 어? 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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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우리 말이 안 들리잖아, 야.
참 일 잘한다, 그자? 자, 콤바인 구난 영상 잘 봤습니까? 이게 하따마 무게가 겁나 무겁고예. 그러고 또 이 타입이 일반 자동차처럼 발통이 달리갖고 뭐 지면에 접지 상황이 좀 만만하면 질질 땡기내면 되는데 그런 상황이 못되고 이 계단 타입이다 보이 접지면이 엄청 많고 무거워가 드러내지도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질질질 해야 되는 상황인데, 와 이거 뭐 잘 안 땡기나 보네. 보시는 영상보다는 훨씬 정신상가롭고 훨씬 예민하고 훨씬 짜증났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브라더 둘이 잘한다 이가. 아무튼 경북 고령에 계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대성모터스, 대성캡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타이어는 대성모터스에서 인간적으로 딱 탈부착비 정도만 받고 팔고 있고, 예. 물론 매입가가 수시로 조금 바뀌기 때문에 어디 가가 내가 눈티 받고 좀 비싸게 사오면 조금 비쌀 수는 있는데, 제가 일부러 눈티 때리는 거 아니니까 그런 점은 염두에 두시면 좋고, 예. 그리고 요즘 뭐 타이어 은행 무식이 땡땡이 하나 들어와 가지고 하따 참말로 고령 국민인지 지나가는 사람인지 자꾸 타이어 값 물어섰는데 그냥 어디서 믿고 알아서 잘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한국 금호 수입 타이어 마 종류대로 억수로 많고, 예. 신의와 의리로 고령 군인한 젊은 청년으로 엄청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많이 도와주이소. 대성 캡틴이었습니다.